안녕하세요. 유럽투자이민 전문 국제이주공사 박소윤 이사입니다. 오늘은 두 번째로 포르투갈 골든비자 신규 프로젝트인 라티튜드사의 아츠 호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말씀 나눠주실 라티튜드사의 유민지 컨설턴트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포르투갈 골든비자 부동산 물건은 보통 주거용과 투자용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소개할 물건은 주거용인지 투자용인지 간략하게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오늘 소개해드릴 호텔 프로젝트는 포르토 아츠 레지던스 호텔 프로젝트이고요. 투자용입니다. 그래서 이 해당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그 포르투 주요 관광지까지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한 이제 그런 프로젝트입니다.
네, 그럼 포르투의 주요 관광지는 어디이며 또 호텔은 어디에 위치하고 있나요?
네, 그 포르투의 주요 관광지라고 하면은 한국 분들한테도 많이 알려진 상벤투 기차역, 그리고 산타 카타리나 쇼핑거리, 그리고 해리포터의 그 영감지 렐루 서점이 주요 관광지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
네.
이러한 주요 관광지에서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한 이제 그런 프로젝트이고요. 그리고 저희가 또 이천이십 년도에 성황리에 마감한 벨라시 아츠 호텔 프로젝트도, 어, 도보로 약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 굉장히 시내 중심에 위치한 그런 프로젝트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
네. 음. 네. 네. 그럼 아츠호텔 프로젝트의 총 투자 금액은 얼마인가요?
어, 이 해당 프로젝트의 총 투자 금액은 칠백육십만 유로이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근데 이제 인터내셔널 감정평가 회사인, 어, 릭스의 감정평가 보고서에 따르면은 해당 프로젝트의 예상 가치액이 팔백오십만 유로라고 하니 이 호텔로서의 수익률이 굉장히 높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
네. 그럼 몇 명의 투자자를 모집하게 되나요?
현재 총 모집하고 있는 투자자는 스물한 명입니다.
네. 또 아츠호텔은 개인 등기 아니면 지분 투자 등기 어느 쪽이 가능할까요?
어, 호텔 말씀해 주신 것처럼 호텔 같은 경우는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.
네.
지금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개별 등기로 저희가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고요.
아, 네, 네. 네.
그 한국 그 코에스에 위치한 오크우드 그 레지던스 호텔과 같이 취사가 가능한 그런 레지던스형 호텔입니다.
음. 아. 네. 그럼 여행객들이 사실은 더 많이 찾을 수 있는 그런 호텔이 되겠네요.
그렇죠.
네.
네.
아무래도 값비싼 대형 호텔보다 어, 레지던스 호텔이 좀 더 경제적인 면에 더 인기가 있을 것 같고요. 또 투자 대비 수익 면에서도 대형 호텔, 호텔보다는 좀 더 안정적인 수익 구조가 예상이 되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네. 그럼 투자자들은 얼마 정도의 자금을 투자하면 될까요?
어, 선택하시는 유닛마다 좀 상이한데요.
네.
삼십육만 유로부터 삼십팔만 유로까지 이제 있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좀 다양하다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.
음.
네.
네. 그럼 현재 총 몇 개의 룸이 남아 있나요?
어, 이 프로젝트는 총 스물네 개의 유닛으로 구성된 프로젝트이고요.
네.
현재 기준으로 여덟 개의 유닛이 판매가 완료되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선호하시는 이제 뭐 그런 유닛이나, 어, 만약에 먼저 원하시는 유닛 선정을 원하신다면은 가급적 빨리 선정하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.
음. 네. 네.
네.
현재 코로나 상황 때문에 여행객들이 또 많이 감소되었는데요. 코로나 이전에 포르투의 호텔 부킹률은 얼마 정도 되었나요?
어, 포르투가 그 코로나 이전에는 유럽 최고의 관광지로 세 차례나 선정된 도시예요.
음. 네.
그래서 매년 천삼백만 명의 관광객들이 방문한 그런 도시이기도 하고요.
네.
이 포르투 인구가 이십만 명, 그리고 포르투갈 전체 인구가 천이십만 명인 걸 고려했을 때 엄청난 그 관광객 숫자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.
네. 네.
그 숙박률 같은 경우는 이제 약 코로나 이전에는 칠십칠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높은 숙박률이에요.
네.
그래서 파리 그리고 베를린 다음으로 높은 숙박률이니까 이 굉장히 이 관광객들의 수요가 높다는 거를 알 수 있으시죠. 네.
네, 굉장히 높은 숙박률을 자랑하고 있고 처음 알게 된 소식이네요. 네, 아트호텔 프로젝트의 장점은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네. 어, 물론 위치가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지만 그것 이외에 또 유지관리 보수가 별도로 필요 없는, 없다는 게 이 프로젝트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네. 음. 네.
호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별도로 관리해주는 회사가 있어서 이제 이런 부분에서 걱정을 최소화하고 싶으신 고객분들에게 최적화되어 있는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겠고요.
음.
또 개별 등기가 가능한 부분도 장점이라 할 수 있겠고, 마지막으로는 이 프로젝트가 완공된 후에는 매년 칠 일 동안 숙박권을 또 드려요.
음. 네. 아.
그래서 이렇게가 저희 프로젝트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네, 그럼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또 휴가 시에 또 예, 여행객, 여행의 선정지로 또 선택할 수도 있겠네요.
네. 그럴 수도 있, 여행하실 때도 굉장히 사용하시기 좋고, 또 이 포르투갈 골든비자의 최소 거주 요건이 일 년에 일주일 동안 거주하실 때 요 무료 숙박권 사용이 또 가능하세요.
음. 네.
네.
네, 네, 네. 그럼 투자자들이 또 가장 궁금해하시는 그 호텔의 예상 수익률은 어느 정도 될까요?
어, 예상 수익률 같은 경우는 이제 첫 해 오픈했을 때는 그 평균 숙박률보다 좀 낮은 십 퍼센트 정도 낮은 이제 육십팔 퍼센트 기준으로 계산을 했을 때 고객분들이 가져가신 수익률이 약 사 퍼센트 정도라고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고요.
음. 네. 네.
그 이후에 이제 이 숙박, 아, 그 수익률이 약 영 점 칠에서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첫 삼 년 동안에는 그렇게 좀 높은 상승률을 기대하고 있고, 이제 그 후에는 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수익률 상승을 예상하고 있으니 수익률도 굉장히 좋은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네. 네. 네, 그렇군요.
네.
네, 포르투갈 골든비자가 또 올해가 대도시의 부동산 투자가 마지막인데요. 그러면 투자자는 언제까지 모집하게 될까요?
어, 투자자 모집은 일단 저희가 이 한국 시장뿐만이 아니라 그 internationally sale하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클로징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오늘은 라티튜드사의 마지막 포르투갈 프로젝트인 알츠호텔에 대해 알아보았고요. 또 포르투갈의 골든비자는 올해가 마지막 대도시 부동산 투자이기 때문에 거주 목적이 아닌 투자 목적을 생각하시다면 아트호텔에 많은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좀 더 궁금하신 사항은 저희 국제이주공사에 문의해 주시고 또 빠른 상담을 통해서 좋은 위치의 물건을 선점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